오늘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사건을 기록한 말씀인데요. 아브라함의 인생에서는 지우고 싶은 사건이겠지만 그가 하나님 앞에서 변화된 중요한 시점을 기록한 말씀입니다. 그의 인생을 바꿀 전환점이 되는 사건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창세기 이십 장 일 절부터 십팔 절이고요. 그 중에서 십사 절부터 십팔 절까지 읽겠습니다. 아비멜렉이 양과 소와 종들을 이끌어 아브라함에게 주고 그의 아내 사라도 그에게 돌려보내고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네가 보기에 좋은 대로 거주하라 하고 사라에게 이르되 내가 은천 개를 내 오라비에게 주어서 그것으로 너와 함께한 여러 사람 앞에서 내 수치를 가리게 하였노니 내 일이 다 해결되었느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 여호와께서 이왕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로 아비멜렉의 집의 모든 태를 닫으셨음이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존재를 깨닫지 못하면 실패는 반복된다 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별명이 뭐죠? 믿음의 조상이죠. 그는 하나님을 믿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가 걸어온 믿음의 길에는 많은 역경이 있었죠. 천사백 킬로미터를 걸어 가나안 땅에 왔지만 그는 정착하지 못했고 세겜을 거쳐서 베델, 네게브 사막, 가뭄을 만나자 애굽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가나안 땅에 돌아와서는 롯과 헤어졌고 헤브론에서 살 때 그돌라오멜이 약탈해간 롯과 가족들을 쫓아가서 빼앗아 오는 광경을 보았습니다. 역시 믿음의 조상답다고 생각했지만 다음 장에서는 하나님의 약속을 못 믿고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는 일도 했습니다. 그는 언약 백성의 표징인 할례를 받았고 십팔 장에 가면 다시 아들을 낳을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고 십구 장에서는 소돔성이 멸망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오늘 이십 장은 이삭 출산을 앞두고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그랄에 거류하며 겪게 된 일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아브라함은 여기서 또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는 실언을 반복합니다. 아내에게 큰 상처를 남긴 거죠.
왜 이런 실언을 반복했을까요? 아브라함이 자신이 얼마나 중요하고 얼마나 소중한 사람이며 무엇보다 이후에 출생하게 될 모든 믿는 자들의 조상이 될 것이라는 주님의 말씀을 신중하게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 자신이 누구인지 깨치지 못하고 실언과 실패를 반복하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그를 깨우치게 하시는 것이 본문의 내용인데요. 무엇을 깨닫게 하실까요? 네가 누구이냐, 이것을 깨닫게 하십니다. 남의 아내를 아내인 줄 모르고 데려간 아비멜렉의 꿈에 하나님께서 나타나 엄중히 꾸짖으셨습니다. 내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내게 범죄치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니라. 그리고 아비멜렉에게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내가 살려니와 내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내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라고 엄포를 놓으셨습니다. 여기서 선지자라고 하는 단어가 처음 나오는데요. 선지자의 아내를 건드리면 하나님께서 아비멜렉을 죽이시겠다는 건데요. 아비멜렉은 아래 구절에 보면 대를 이을 아들이 없었습니다. 아브라함도 아이가 없지만 이 왕도 아들이 없어서 왕국의 위기를 맞이한 것이죠. 그런데 그 심각한 문제를 풀어줄 사람이 아브라함이다. 그는 선지자인데 그가 기도해주면 너는 살 것이다. 즉, 그는 너를 살릴 사람이니 어서 그의 아내를 돌려보내라는 것이죠. 자, 아비멜렉이 아침에 일어나 이 엄청난 꿈의 이야기를 종들에게 불러서 말해주었습니다. 그러자 그들의 반응이 팔 절에 보니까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였더라. 보세요. 정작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는데요. 삼 절에 보면 그는 죽음을 두려워했고 아비멜렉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 이방 민족인 아비멜렉의 왕국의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두려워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일이 오늘날 비일비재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타 종교인들이 교회의 권위를 두려워하는데 기독교인들은 정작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경우가 많단 말이죠. 이게 정말 두려운 현상입니다. 앞으로 가라지는 사라지고 알곡만 남을 것이라고 하는 종말의 징조입니다. 자, 아비멜렉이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급히 아브라함을 불러서 구 절에 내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느냐? 내가 무슨 죄를 지었길래 이렇게 내 나라와 백성에게 큰 죄에 빠지게 하느냐? 네가 도대체 우리와 무슨 원수를 져서 이런 짓을 하느냐? 이렇게 말한 거죠. 이것을 두 번이나 따져서 묻습니다.
자, 다음은 아브라함의 옹졸한 대답인데요. 이미 십이 장에서 바로왕 앞에서 말한 내용과 같습니다. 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아비멜렉의 조치 네 가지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보면 양과 소와 종들을 이끌어 아브라함에게 주고 그의 아내 사라도 돌려보내고 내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네가 보기에 좋은 대로 거주하라. 사라에게는 은 천 개를 주어서 그것으로 너와 함께한 여러 사람 앞에서 내 수치를 가리게 하라 라고 보상해 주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제서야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약속한 세 가지가 아비멜렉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브라함이 이번 사건을 통해 깨달은 것은요, 아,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만이 아니요 이방 민족을 다스리는 하나님이시구나. 내가 믿음이 없었구나. 또 하나님에게 내가 중요한 사람이구나. 내가 선지자였구나 라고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해서 기도할 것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제서야 자신이 믿음의 조상임을 진지하게 깨달은 겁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선지자임을 깨달은 것입니다. 여러분, 선지자가 뭐죠? 하나님과 인간을 중개하는 역할을 맡은 예언자죠. 타락한 삶을 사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며 뜻을 따르지 아니하면 멸망당할 것이라고 경고하는 메시지를 날리거나 억압과 고통에서 신음하는 사람들에게 구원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 선지자의 사명입니다. 그제서야 자신의 위치와 역할을 깨닫고 아직 아들이 없는 아브라함이 아들이 필요한 아비멜렉을 위해 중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었나요? 하나님께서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 여호와께서 이왕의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로 아비멜렉의 집의 모든 태를 닫으셨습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집안에 닫으셨던 태문을 열어주셔서 출산하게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기도하면서 직접 그 응답을 보게 하신 거예요. 그걸 보면서 아브라함은 자신이 선지자요, 믿음의 조상이요, 하나님과 사람에게 중요한 존재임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입니까? 베드로전서 일 장에 보니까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사람들이라고 정확하게 말씀해 주었습니다. 또 이 장에 보니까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라고 우리 신분을 정확하게 가르쳐 줬고요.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신기하게 선택받고 인도받고 구원받은 사람이 바로 우리입니다. 택하신 족속, 왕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요, 소유된 백성이란 말입니다. 이걸 깨달으면 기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브라함처럼요. 아, 내가 세상과 하나님을 잇는 사람이구나. 내가 기도하면 불신자라도 은혜를 입는구나. 하나님은 나를 아브라함처럼 귀하게 여기시는구나. 이걸 알면요, 기도하게 되고요. 실수는 할 수 있지만 실패는 하지 않게 됩니다. 넘어져도 또 일어나 빛을 발하는 주님의 제자가 아니 될 수 없습니다. 오늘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고 실패를 반복하지 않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하는 주님, 믿음의 조상이어도 넘어졌고 실패했습니다. 자신의 존재를 망각했고 진심으로 깨우치지 못했기 때문임을 보았습니다. 오늘 나의 존재를 깨닫고 쉽게 세상에 넘어지고 타협하는 사람이 되지 않게 하소서. 주님, 우리가 실수할 수는 있지만 실패하지 않게 하시고 실패를 넘어서 성숙과 성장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하시고 하나님에게 귀하게 쓰임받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